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오늘은 6일입니다. 8월 6일. 오늘하고 내일하고 비 올 것 같아요. 비가 씨발 오부지게 옵니다. <laughs> 대추나무가 그냥 흘러내리네요. 땅바닥으로. 오늘은 숯벌집을 좀 빼주려고 그랬더니 이런 개털 났습니다. <laughs> 이러다 숯벌 태어나갔네. 아무튼 비가 오부지게 와갖고 벌통 근처에 가지도 못합니다. 지금 딱 뺑 돌아서 가야 되는데 비는 무지하게 내리고, 그래도 다른 지방보다는 여기가 일산이 비가 덜 내리는 거예요. 딴 데는 뭐 엄청 내려왔던데 일산은 오늘이 최고 많이 내린 것 같아요. 올 들어서 오늘 보니까 막 우다다다다다닥 떨어지는 거 보니까 요즘 번에도 뭐 옷 찔끔찔끔하고 말더니. 그래서 오늘은 알바는 다 했습니다. 배달 알바는 다 하고 다 한 거나 마찬가지예요. 비가 막 들이치네. 이상입니다.